네, 이번 방송은 저번 주에 이어 연애 톡톡 이 부를 이어갈 예정인데요. 자, 십이월 십이일 방송 일 부 마지막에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커플분들과 진하게 대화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근데 이분들이 또 되게 특이해요. <laughs> 본인들 별명을 이제 정해오라고 미리 공지를 했는데 별명을 패트와 매트로 지으셨더라고요. <laughs> 그만큼 두 분의 그 티키타카가 쩐다는 뜻이겠죠? 네?
네. <laughs>
<laughs> 누가 패트고 누가 매트인가요?
제가 패트고,
제가 매트입니다.
네, 아. <laughs> 제가 평소 두 분의 모습을 잘 알아서 그런지 진짜 잘 어울리네요, 이름이. <laughs> 진짜. 네, 그러면 이제 공식적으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소개합니다. 커플의 미친 케미를 보여줄 오늘의 게스트, 패트 그리고 매트입니다. 우!
와,
네, <laughs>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매트의 여친 패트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패트의 남친 매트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려요.
우, 네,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먼 길 와주신 걸로 아는데, 네. <laughs> 얼마나 걸리셨어요?
어, 오는데 한 1시간 삼십 분 정도 걸렸어요.
와, 진짜 고생하셨네요.
음, 음, 서울길이 너무 어렵더라고요.
맞아요.
음,
또 차도 많아가지고 또 주말이잖아요.
음, 아, 그쵸.
네. <laughs> 네, 그래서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네, 이렇게 저희 커플이 나온 게 처음이에요.
아, 그래요?
네,
어,
어,
커플이 그래가지고 저도 약간 떨리기도 하고, 네, 커플 사이에 낀, 네.
음,
<laughs> 네, 그러네요. 이제 연톡 이 부 찐 커플의 진한 토크로 넘어가서 더 본격적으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말 특집 연톡 이 부 주제는 바로 이 커플이 새해를 기다리는 법입니다. 연말에 커플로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연말에 커플로 지내다 보면 나가는 돈이 만만치가 않거든요. 그리고 또 함께 있고 싶은데 친구들 눈치 보랴, 부모님 눈치 보랴 아주 바쁜 것 같아요. 어때요? 두 분은 좀 어떠세요? 지금? <laughs>
어, 저희도 똑같은 것 같아요. 이제 커플로 연말에 있다 보니까 크리스마스랑 새해랑 있다 보니까 돈도 많이 들고,
음, 네. 음. 음, 맞아요.
음.
그렇죠.
또 거리에 사람도 많고.
맞아요.
음.
그리고 막 이렇게 뭔가 선물 부담이 어때요? 두 분은 좀 있으신가요?
근데 저희는 생각보다 그런 기념일, 크리스마스 이런 데는 딱히 선물을 막 자주 하진 않아가지고.
오, 네.
음, 같이 노는 거에 의미를 주시는구나.
아, 그쵸, 그쵸. 그 돈 더
네네.
아, 그쵸.
써서 좋은 데 놀러 가고.
좋은 것 같아요.
네, 네.
네. <laughs> 네, 이번 연말에는 또 계획이 혹시 있으신가요?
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.
제가 알기로는 여기 매트님이 엠비티아이가 J인 걸로 아는데 계획 좀 세워보셨나요?
어,
<laughs>
어, <laughs> 음, 계획을 세우긴 했는데 이제 세부적인 사항은 이제 패트님의 결재를 받아야.
네. 아, <laughs> 아, 네.
<laughs>
최종 결재자군요. 네.
음, 음,
부장님. 네. 네. 패트 부장님은 어떻게 뭐 오늘 이번 연말에 꼭 하고 싶은 거 특히 그런 거 있으신가요?
음. 어, 이번 연말에는 그냥 숙소 잡아서 집에 있을 예정이긴 한데, 하고 싶은 게 있다면 저희가 어제 재즈바를 처음 갔거든요.
음. 네.
근데 그 재즈바가, 어, 물론 가격이 좀 나가긴 <laughs> 하지만 되게 분위기도 좋고 크리스마스나 뭐 특별한 기념일에 가면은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더라고요.
네. 네. 오, 네.
네, 그래서 뭐 다음 연말이나 그런 게 있다면 꼭 재즈바를 한번 가보고 싶어요.
오, 좋네요. 재즈바 좋네요. 나중에 저희 취하라 청취자분들께 이제 그런 재즈바 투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추천을 한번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.
네. 어, 맞아요.
어, 오.
재즈바 갔는데도 다 커플들이더라고요.
아, 진짜요?
어, 어, 맞아요.
네.
아. 여자들끼리 뭐 이렇게.
커플 오지 마.
아, 여자들끼리 뭐 이렇게.
커플 오지 마.
아.
친구들끼리 온 사람이 별로 없어요.
어, 뭔가 그거는 뭔가 좋다. 커플로서 되게 좋다.
음, 맞아요, 맞아요.
아, 아, 그러면은 이제 조금 예약이나 이런 거 해보신 거 있- 있나요? 연말에?
연말에?
네. 아직 예약까지는 아직 너무 얼리버든가?
아, 연말에 저희 일단 숙소는 미리 잡았고요.
<laughs>
숙소에서 뭐 편하게 있으면서 배달 시켜 먹거나 영화 보거나.
음. 넷플릭스 보고,
네네.
음,
아, 칠링하실 예정이구나.
음,
아, 그렇군요. 어쨌든 그 패트님이랑 매트님이랑 연말 잘 계획하고 계신 것 같아가지고 저희 어제 녹음했던 일 부의 전시회는 추천을 못 드리겠네요.
네.
<laughs> 아, 아쉽네. 홍보 좀 하려고 했는데. <laughs> 그리고 데이트 코스 짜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어렵더라고요. 약간 살짝 덜렁거리는 게 있어가지고 어디 가고 싶어가지고 알아보, 알아봐서 그 앞에 도착하면 막 그날 휴무일이고 브레이크
음,
어,
타임이고 막 너무 유명해서 사람 많아서 결국에는 그 앞에 있는 데 가고 막 이랬던 적이 있는데 혹시 두 분은 데이트 하시면서 이렇게 좀 예상치 못하게 가고 싶은 데를 못 갔다거나 그런 적 있었나요?
음,
어, 저희도 연애 초반에는 운이 정말 없었어요.
네.
<laughs> 저희가 가려고 하는 데마다 어, 그날이 약간 휴가거나 아니면은 폐점을 하거나 그런 경우가 정말 많고, 네.
<laughs> 네. 네. 음. 음. 폐점은 진짜 흔치 않은데.
그렇거나 아니면 날씨가 안 좋거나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.
<laughs> 아, 그랬구나.
음, 네.
그래서 그 뒤로는 최대한 좀 잘 알아보, 잘 알아, 알아보려고 하죠.
음. 근데 또 그런 게 잘 맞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이게 항상 계획이 완벽할 순 없잖아요.
음,
근데 이제 연인끼리 만약에 뭐 계획이 틀어진 거에 대해서 되게 막 이렇게 속상해하거나 화를 내거나 약간 분위기를 흐리는 타입이 있는가 반면에 그냥 어 그럼 그냥 딴 데 갈까 이렇게 그냥 그냥 상관없이 그렇게 하는 게 중요 그런 태도가 중요한 것 같아요.
그쵸. 음, 음, 맞아요.
이게 사실 저만 짜증난 게 아니라 이제 상황이 그런 거니까.
음, 그쵸.
네, 어쨌든 <laughs> 좀 여담 조금 해봤고요. 네, 저는 이번 크리스마스 때 저도 이제 친구들이랑 만나가지고 방을 잡아서 놀기로 했어요.
음,
그래서 이제 맛있는 거 먹고 뭐 배달 음식 시켜 먹고 그렇게 할 예정이고요. 그리고 연말이랑 새해에는 삼십일 일이랑 일 일에는 아직 계획은 없는데 아마 이번에는 가족이랑 좀 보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
음,
음,
사실 이제 크리스마스도 친구들하고 보내니까 뭔가 죄송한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제가 원래 자취를 하다가 이제 본가로 왔잖아요.
음,
그래서 좀 본가로 와가지고 가족들하고 더 시간을 많이 보낼 것 같은데 막상 생각해보니까 어, 인턴 하랴 뭐 주말엔 친구 만나고 이래서 오히려 더 전화로 드렸던 것보다 대화를 못했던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래가지고 연말은 가족과 함께 보낼 예정입니다.
음.
네. <laughs> 네, 제 계획은 이렇고요.
와.
어떻게 두 분은 연말을 같이 보내시는 게 몇 번째 연말 같이 보내시는 건가요?
저희는 올해로 세 번째, 이제 올해 크리스마스가 오면 올해로 세 번째로 만나, 네, 같이 함께 하는데,
네, 네.
아, 삼 년 차구나.
네.
아, 진짜 제가 두 분 봐오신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삼 년 차가 됐네요.
그쵸. 시간이 참 빨라요.
와, 진짜. 네. 네, 어쨌든. <laughs> 네, 그래서 연말, 그럼 여태까지 보냈던 연말은 좀 어떻게 보내셨어요?
네, 저희는 막 크리스마스 때 워낙 사람도 많기도 하고 또 어디 놀러 가려고 하면은 예약도 해야 되고 또 그 예약도 다 차 있고 하니까 보통 이제 올해 크리스마스 보내는 것처럼 그냥 숙소 잡고 거기서 영화 보고 또 맛있는 거 먹고 항상 그렇게 해왔던 것 같아요.
네. 네. 음, 네. 음, 음. 아, 약간 두 분만의 약간 크리스마스 때는 항상 이렇게 하는 약간 전통처럼 이렇게 된 거구나.
아, 그쵸, 그쵸. 저번 연말에는 특별한 게 있다면 트리를 같이 사서 트리 같이 꾸몄던 것 같아요.
어. 오, 그 되게 좋은 프로젝트다.
네, 맞아요.
진짜 커플들한테 추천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오, 어떻게 좀 꾸민 틀이 좀 마음에 드셨어요?
아, 어, 우여곡절이 참 많았지만 <laughs> 막상 이제 결과물을 보면은 예뻐가지고
네. 음.
예, 기분이 되게 좋아지더라고요.
오, 무슨 우여곡절이 많으셨어요?
뭐 예쁠 거라고 생각해서 산, <laughs> 산 데코가 생각보다 안
네.
음,
예쁘다거나 음, 그리고 이제 크리스마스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 생각이 다 똑같나 봐요.
아, 그럴 때 있죠. 네, 그럴 때 있어요. 아, 네.
이제 트리가 다 <laughs> 품절되고 그래가지고 네, 네, 예쁜 게 많이 안 남았더라고요.
아, 맞아, 맞아. 음, 맞아. 이게 막 파티 꾸미는 용품 이런 데서 사도 보이는 거는 되게 예뻐 보이는데 우리 집에 갖다 놓으면 안 예쁜 이런 게 있어요.
아, 그쵸, 그쵸.
막 반- 너무 반짝거리거나 반짝이 막 떨어지고 막 <laughs> 숱이 없고 막
아,
음,
보니까 막 그러고.
그쵸.
네, 그래서 어제 저희도 녹음할 때 그 트리를 꾸미는 그 리스라고 해야 되나? 막 벽에 거는 거 있잖아요.
음,
그거랑 그리고 트리에 거는 오나먼트?
음.
동그란 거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를 만드는 원데이 클래스도 있대요.
오,
오, 신기하다.
그래가지고 두 분이 그런 이제 파는 게 마음에 안 드셨다면 두 분이서 이제 연말에 그런 거 만드는 원데이 클래스 배우시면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
음, 어, 어, 재밌겠네요.
음,
<laughs>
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뭐 <laughs> 약간 진심이 안 느껴지시는데 패트님 재밌겠네요.
<laughs> 아니에요. 아, 재밌겠네요.
<laughs> 아, 네, 꼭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고요.
네.
트리 만드는 거 진짜 좀 로맨틱한 것 같아요. 뭐 두 분이서 뭔가 이렇게 애니메이션 나오는 것처럼 별은 여기다 달까?
음.
뭐 오나 이건 뭐 어디다 할까? 뭐 두를까? 뭐 어떻게 할까? <laughs> 약간 좀 꽁냥꽁냥 하셨나요?
어, 근데 현실은 뭐 하나 달면은 토도도도독 떨어져가지고
아, 그랬구나.
생각보다 트리 만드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.
네. 음. 아니, 저는 약간 약간 고집 있어가지고 저는 막 이렇게 제가 생각한 트리 트리 꾸미는 건 이건데 만약에 이제 상대방이 막 이렇게 막 반대로 꾸미고 있거나 이러면은 저는 막 싸울 것 같거든요.
음. 음, 음,
그런 거 아니라고 막 이러면서
음,
아.
두 분은 막 그런 취향 차이는 없으셨어요?
근데 매트가 제가 시키는 대로 다 잘해줘서.
아, 잘 부장님 말씀 잘 따르시는 아,
<laughs> 네, 네.
그쵸, 그쵸.
우수사원이네요. 아, 네. 승진 좀 시켜주세요.
아, 아, 고- 긍정적으로 고려해보겠습니다.
<laughs> 막, 아, 아, 네. 검토해 보시는 걸로.
네.
네. 저는 그 또 크리스마스 같이 보내는 게 약간 조금 특별한 것 같은 게 사실 이제 연인이 아닌 상태에서 크리스마스를 보낼 때는 그냥 약간 어, 빨간 날이니까 친구 만나고 같이 노는 느낌이지만 연인이라서 크리스마스를 같이 보내는 거는 좀 의미가 큰 것 같아요. 네. 아닌가요?
아, 맞아요.
<laughs> 아닌가요?
<laughs>
뭐 그냥 여느
맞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때나 똑같나요?
아,
<laughs> 네, 그래서 저는 그런 크리스마스 같이 보내는 거 진짜 너무 좋아요. 막 뭔가 되게 로맨틱해요.
음.
네, 저만의 로망이었습니다.
아, 아니.
네. 그래서 연말하면 좀 생각나는 그런 이벤트나 이미지나 그런 장소 이런 게 있을까요?
음, 연말 놀이공원?
아, 놀이공원. 아, 저희 오늘 또 끝나고 놀이공원 가잖아요.
어. 아, 그쵸, 그쵸.
이거 롯데월드가 엄청 이쁘게 꾸몄더라고요.
맞아요.
어, 저 독일에 교환학생 간 친구도 저한테 롯데월드 가면 사진 좀 찍어서 보내달라고 <laughs> 그러더라고요.
진짜 크리스마스 때나 이럴 때는 에버랜드나 롯데월드 같은 이런 테마파크가 진짜 작정하고 꾸미니까 분위기도 너무 좋고 또 흘러나오는 캐롤도 너무 좋고 네, 그래서 딱 크리스마스나 뭐 연말 이런 거 하면은 이제 그런 테마파크가 제일 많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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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저도, 저도. 그런데 또 포토스팟 있으면은 이제 좋은 사진 남기면 또 평생 가잖아요.
아, 그쵸, 그쵸. 네.
또 그런데 막 롯데월드 그 회전목마 앞에서 왜 사진 인기 이렇게 장착해놓고 막 돈, 이렇게 돈벌이 하시잖아요.
음,
자, 장사하시잖아요.
맞아요. 그쵸.
아, 근데 저는 그거 너무 잘 만든 비즈니스인 것 같아요.
아, 거기가 진짜 커플들의 포토 스팟이죠.
아, 네. 그쵸.
네, 그쵸, 그쵸.
막 줄 서고 막. 저희도 오늘 찍어야죠. 네.
어, <laughs>
<laughs> 왜, 왜, 왜 찍기 싫으세요? <laughs> 아,
아, 좋죠.
아, 좋죠.
뭐야, 뭐야, 뭐야,
<laughs>
<laughs>
뭐야. <laughs> 네. 아, 찍어보신 적 이미 있으신가요?
아, 거, 그런 적은 없고,
그 롯데월드는 안 가봤고
네.
음,
아,
에버랜드에서 회전목마 앞에선 찍어본 적 있습니다.
음.
어, 큰 물에서 노셨구나.
네.
아, 에버랜드.
어, 이런 거 롯데월드 측에서 고소당하는 거 아닌가?
아, 아, 전혀 그런 의도가 아, 아닙니다.
롯데월드는, <laughs> 롯데월드는 작은 물이다.
네. <laughs> 아, 전혀 그런 의도가 없었습니다. 네. 아, 그러면은, 어, 또 궁금한 게 있는데, 이제 커플이 되신 지 삼 년 차가 되셨잖아요. 그래서 기억이 가물가물하실 수도 있는데, 솔로였을 때 크리스마스 보내는 거랑 지금이랑 어떻게 달라졌는지, 네.
음.
매트님 어떠신가요?
저는 패트 만나기 전 크리스마스랑 만나고 난 뒤에 좀 차이가 좀 크죠.
음,
아무래도 패트 만나기 전에는 그 다 친구가 남자들 뿐이라서 빨간 날이잖아요. 쉬는 날이라서 하루 종일 피씨방에 가가지고 같이 게임하거나 아니면은 좀 놀러 간다고 하더라도 펜션 하나 잡아서 술이나 죽창 마시거나 네 그랬는데 이제 패트를 만나고 나서는 아무래도 연인이다 보니까 좀 더 특별한 걸 하려고 하죠.
네. 아, 음, 술과 함께, 아, 네.
뭐 근데 지금까지 집에 있다고 해가지고 <laughs> 네, 네.
아. <laughs> 아니, 아니. 근데 그것도 특별한 거죠. 왜냐면 넷플릭스 보고, 그냥 둘만의, 트, 그러니까 우리가 특별하다고 생각하면 특별한 거니까.
음, 맛있는 거 먹고.
음,
맞아요.
그죠?
그렇죠.
맛있는 거 먹는 게 최고예요, 사실. 왜냐면 크리스마스 때 돌아다녀 봤자 약간 사람들 막 너무 많고, 예, 어딜 가든지 약간 피곤하기만 한 것 같아요.
맞아. 음,
네. 아니, 진짜 예약 미리미리 다 해가지고 막 착착착 움직이는 거 아니고서는.
맞아. 맞아. 그냥 가는 곳마다 다, 아, 저희 예약 마감이라서.
맞아. 맞아요.
음,
맞아요. 그래서 그런 약간 계획, 저는 계획도 좋은데, 근데 이렇게 그냥 우리들끼리 편하고 우리들끼리 재밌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음, 아, 그쵸,
음,
네.
그쵸.
근데 저희 매트님은 피씨방과 술로 있다가 건강을 되찾으셨겠네요.
아, 그쵸.
패트님 만나고.
이제 피씨방에서 담배 한 대 왔다가 맛있는 거 먹는 걸로 이제 바뀐 거죠.
<laughs> 음. 우리 패트님이 약간 구원해주신 느낌인데? 약간, <laughs> 약간 구제에, 너를 구제해 주겠노라.
어, <laughs> 그런가요?
<laughs> 피씨방과 술을 삶으로부터 이렇게.
어, 이러고, 이렇게 들으니까 약간 잘못된 삶을 살았던 사람처럼.
아, 근데 남자들은 보통 이제 좀 그렇더라고요. 이제 피씨방 가거나 친구들하고 술 부어 마시거나 근데 그렇더라고요.
음, 그쵸. 음,
여자분들도 근데 약간 우리는 어떤가요? 약간 우리도 비슷, 솔로였을 때 저는, 저도 비슷했던 것 같은데 피씨방은 안 갔고 술은 마셨어요.
음, 음.
음.
네.
부어라 마셔라. 예.
음, 저도 이제, 이제 여기 매트 만나기 전까지는 그냥 친구들 만나서 그냥 뭐 숙소 하나 잡아서 같이 뭐 재밌는 거 보고 맛있는 거 먹고 사실 <laughs> 이제 겉에만 보면은 이제 뭐 하는 거는 다 비슷비슷한데 이제 분위기가 다르니까.
음, 네. 음, 분위기가 약간, 그리고 또 이렇게 여자분들은 그날 약간 홀리데이에 약간 좀 꾸며주는 그 기분도 또 있어요.
음, 음. 아, 그쵸. 음,
약간 그 기분 업되고 또 오랜만에 또 약간 크리스마스 명목 삼아서 친구들 만나고.
음, 그쵸.
네. 아무튼 근데 약간 남자분들은 확실히 근데 약간 꾸미고 막 이렇게 막 설레면서 남자 친구들 만나러 가진 않잖아요.
아, 그쵸, 그쵸.
약간 설레면서 아 오늘 고등학교 친구 누구 본다. 막 이렇게 코트 입어야지 막 이렇게 안 하잖아요. 네.
그쵸. 그냥 집 앞에 추리닝 입고 나가가지고 <laughs> 애들 만나서.
네. 시험 기간처럼.
네.
음, 네. 네. 두 분의 그 연말 그 보내는 방법이 솔로였을 때랑 커플이었을 때랑 되게 좋게 더 행복하게 바뀌신 것 같아가지고 사실 제가 오작교 아니겠습니까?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오작, 오작교로서 행복합니다. 네. 그럼 두 분은 생일이 각각 언제 언제세요? 몇 월 달이세요?
저는 오월 달이에요.
오월 달이시고 사, 아, 그럼 사월, 오월이면 되게 가깝다.
전 사월 달이요. 네, 그쵸.
오, 약간 사월, 오월이면 연말하고는 좀 거리가 있네요.
네. 아무래도 연말이랑은 좀 다 차이가 있지만 그때 한창 날씨가 좋아가지고 이제 서로의 생일날 뭐 좋은 데 놀러 가기 딱 좋은 그런 시즌인 것 같아요.
음. 아, 그러네. 사월, 오월이면 진짜 날씨가 막 미친 그럴 때 아니에요. 막 하늘 푸르고 막 바람 선선히 불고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.
아, 그쵸. 음, 어딜 가도, 네, 어딜 가도 너무 좋고.
와, 진짜 좋은 때 태어나셨네. <laughs> 진짜 저는 그 네, 추운 십이월이어가지고 연말이랑 생일이 가깝잖아요.
음, 그쵸.
그래서 약간 그 생일 선물이나 막 이런 거를 챙김 받는 거를 약간 연말이랑 이제 하나로 뭉뚱그려가지고 이렇게 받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, 저는.
음,
그래서 오히려 좀 크게 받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어쩔 때는 약간 이렇게 나눠서 받는 게 아니라 한 번이라서 좀 서운할 때도 있는 것 같고 막 이래요.
음.
네, 근데 약간 항상 근데 고민이에요. 아, 이걸 어떻게 만약에 남자친구한테 이제 어, 아, 근데 나 크리스마스 선물이랑 생일 선물이랑 따로따로 줘 이렇게 말하는 것도 좀 너무 김치 같잖아요.
<laughs> 김치라뇨.
그 사에 근데 약간 십이월에 이제 생일인데 십이월에 크리스마스도 있으니까.
음,
네, 그래서 약간 그런 게 고민되는데 만약에 이제 남자분이 있으니까 여쭤보면 만약에 여자친구분이 십이월에 생일이어가지고 이제 십이월에 또 생일 선물도 주고 크리스마스 선물도 줘라고 하면 어떨 것 같아요? 솔직히 솔직한 마음으로.
어, 솔직히 조금 부담은 되겠죠.
음,
그래- 그래도 그러니까 금액적인 부담도 있겠지만 준비를 두 가지 해야 된다는 부담이 더 있을 것 같아요.
네. 아, 그쵸.
차라리 하, 네, 하더라도 한 번에 크게 이제 하는 게 준비하기도 조금 더 수월하고 금액은 조금 더 나가더라도 어쩔 어떻게 보면 좀 더 큰 감동을 줄 수도 있, 있는 것 같은 네.
생각을 해야 되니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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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, 그쵸. 약간 하기 나름이에요. 근데 정말 진짜. 패트님은 어떠세요? 만약에 남자친구분이
음.
생일이 십이월인데 생일이랑 크리스마스 따로 챙겨달라.
아, 어, 저는 그렇게 해달라고 하면은 그래도 흔쾌히 해줄 것 같은데, 저도 이제 매트가 말했던 것처럼 그렇게 주는 것보다는 그냥 아예 둘이 합쳐가지고 좀 더 큰 선물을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
네. 음, 그렇구나. 근데 저도 만약에 저 약간 내로남불이어가지고 <laughs> 저는 그렇게 받고는 싶지만 만약에 상대가 그렇다 하면은 저도 한 번에 크게 해주지 않을까. <laughs> 네, 그러네요. 아, 그래서 근데 이 그래서 제가 생일이 어제였잖아요.
네.
그래가지고 어제 너무너무 행복하게 잘 보냈고요. 근데 제가 그 매트님 생일을 챙겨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요.
음,
어, <laughs> 그런가요? 저- 저도 잘 기억이 나지 않네요.
음, 기억이 안 나네요. 아, 그래요? 아, 아, 근데 뭐 패트님이 잘 챙겨주셨겠죠. 네.
그쵸.
그쵸.
생일에 항상 잘 챙겨줘가지고 고맙죠.
음, 오, 감동, 감동.
음, 그랬나?
아, <laughs> 그랬나는 뭐야. <laughs> 진짜. 아, 그리고 혹시 제가 이제 커플이 와가지고 너무 반가워가지고 그러는데 궁금한 게 진짜 많았거든요. 약간 두 분이서 같이 하는 취미나 아니면 같이 또 해보고 싶은 취미나 이런 거 있, 있나요?
저는 이제 그림 그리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어제 재즈바도 갔다고 <laughs> 말씀드렸는데 어제 딱 그 뭐라고 하지?
음, 네,
드로잉 카페?
드로잉 카페.
드로잉 카페를 가- 처음 갔거든요. 이제 큰 캔버스에다가 이제 물감으로 이렇게 색칠을 <laughs> 하는
네. 음.
네.
건데 네.
네.
스케치 되어 있는 도안에 이제 물감을 카페에서 받은 걸로 이제 저희가 색칠 놀이 하는 거죠.
아, 도안이 있구나. 아,
네.
아, 어땠어요?
저는 이제 원래 원체 그런 걸 좋아했으니까 재밌었는데 그 매트도 되게 재밌었다고 하더라고요.
네. 아, 결과물은 어땠어요?
근데 생각보다 둘 다 너무 잘해가지고 네.
어, 진짜요? 어, 궁금하다. 사진 보내주시면 안 돼요? 저 여기, 여기, 여기다 넣어도 되나요?
아, 사진 보내드릴게요.
<laughs> 매트 작품, 패트 작품.
어,
이렇게 머리에 띄워드릴게요.
뭐 그렇게 내세워서 이제 엄청 잘했다 그럴 작품은 아닌데 이 둘 둘이 치고는 되게 잘했어요.
아, 그래요? 아, 그래. 아, 그러면 좀 생각해보시고 보내도 될 것 같으면, 아, 네.
<laughs> 네, 아, 보내드립니다.
아, 드림 카페도 되게 좋다.
네.
저도 한 번 가본 적 있는데 저는 이렇게 캔버스에다 그리는 건 아니고 이렇게 조그만 엽서 같은 거에다가 애초에 그 카페에서 음료가 나올 때 팔레트가 같이 나와요.
음,
붓이랑.
오,
음.
그래가지고 이제 거기다가 그냥 그리는 거였는데 확실히 도안이 없고 막 이러니까 무슨 이상한 그림 그리고 앉아있네. <laughs> 이게 되게 예술의 혼을 불어넣으려고 했지만 망했다. 네.
그래도 그런 재미가 또 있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저는 그냥 그림 그리는 것보다 막 그거 막 상대방 손에다 막 묻히고 막 물감 장난치고 그런 게 재밌더라고요.
음, <laughs> 아, 짓궂으시네요.
막. 네, 히- 짜증나니까 짜증이가 더 하고 싶더라고요. 네. 그래서 저는 연말 같은 거 보낼 때 북적북적한데 이번 연도에 북적북적한데 한번 갔으면 내년에는 집에서 단둘이 조용하게 뭐 내년에는 또 북적북적한데 이렇게 약간 번갈아 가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근데 약간 확실히 저는 둘 중에 하나를 고르자면 그래도 집에서 쉬는 게 더 좋지 않을까, 둘이서.
음,
두 분은 어떠세요? 둘 중에 하나 고르자. 둘 중에 하나를 평생 해야 돼. 크리스마스 때마다.
아,
크리스마스 때마다 평생 해야 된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집에서 쉬는 게 좋지 않을까
네.
음.
음,
싶어요.
네.
패트님은 어떠세요?
저도 똑같이 이제 집에서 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제 밖에서, 밖으로 나가면 이제 멋진 트리도 있고, 이제 가게마다 캐럴도 흘러나오고 그런 분위기가 좋긴 하지만 그런 분위기를 상상하고 밖에 나가보면 막상 너무 추워가지고 막 빨리 집에 들어가고 싶어지더라고요.
음. 음, 네. 음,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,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면은 그냥 집에서 맛있는 거 먹고 <laughs> 이제 따뜻하게 몸 지지면서 그냥 아늑하게 보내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.
음, 맞아요, 맞아요. 저도 완전 동감합니다. 왜냐면 추우니까 제가 또 추위 엄청 많이 타거든요.
음,
예, 추, 추우면은 저는 아무 데도 가기 싫어가지고 막 마음은 막 이미 막 어디 막 에버랜드 가고 롯데월드 가고 다 가 있는데 아 추우니까 몸뚱이가 안 움직이더라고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저도 만약에 평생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된다 하면은 저도 집에서 편하게 쉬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음,
이렇게 우리들만의 또 그런 게 있고 그러니까 그게 연말 아니겠습니까?
그쵸.
그러니까 살찌는 연말이죠.
맞아. <laughs> 엄청 먹고 엄청 보고.
<laughs> 맛있는 거 먹고 막 칠링 힐링 막 어. <laughs> 진짜. 아 그리고 또 이제 어제 저희가 나왔던 얘기가 전시회랑 원데이 클래스랑 그리고 썰매장 그리고 아이스링크장 이렇게 있었는데 왜 그 약간 드라마에서 나오는 막 그런 막 연인들 크리스마스 보내는 이런 장면 같은 거 보면은 막 스케이트장 가가지고 막 아 막 잡아줘 막 나 잘 못 타 막 이런 거 하잖아요. 막 아, 넘어진다 이런 거 하잖아요. 두 분도 좀 그런 스케이트장이나 뭐 꽁냥이 좀 하셨나요? <laughs>
그런 적이 있었나?
스케이트장 가보신 적 있으세요?
스케이트장? 나 아직 없는 것 같아요.
스케이트장은 가본 적 없는 것 같아요.
그럼 뭐 스키장이나 썰매장이나 뭐 이런.
아, 저희 또 스키장 같이 갔었잖아요.
아, 네. 저희 같이 같이 갔었죠.
<laughs>
네. <laughs> 어땠어요, 두 분? 왜냐면 저희 이제 타는 건 따로 탔잖아요.
아, 맞아요.
그래가지고 잘 못 봤는데 어떻게 타셨나요?
이제 그때는 제가 거의 스키를 어렸을 때 말고 너무 오랜만에 탔던 거라서 제가 너무 못 탔거든요.
<laughs> 네. 음. 네.
진짜 아예 처음 타는 것처럼 했었는데 그래도 이제 매트가 많이 도와줘서 뭐 꽁냥대는 그런 분위기는 없고 그냥 극, 극한 혹한 이런 예, <laughs> 그런 느낌밖에 없긴 했지만 그래도 되게 좋았어요.
아. 음. 음. 아. 열심히 화이팅 이렇게. 아. 아.
이제 같이 배우는 게 한 번도 짜증을 안 내고 가르쳐 주더라고요.
음. 대박이다.
네, 그래서 그게 너무 고마웠어요.
아, 완전 그때 약간 더 반했구나.
네.
<laughs> 아, 이 남자 짜증 안 낸다. 이렇게. 아. 근데 진짜 중요해요. 약간 저도 최근에 네, 어, 상황을 가지고 저는 화를 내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었거든요. 아, 상황이 좀 짜증나면은 옆에 있는 사람한테 좀 짜증낼 수도 있지, 좀 받아줄 수도 있지, 그 사람도 약간 이렇게 생각했거든요.
음, 음,
저도 반대로, 아, 이 사람이 상황 때문에 화내면 나도 받아줘야지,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, 어, 최근에 이제, 어, 싸웠는데 제가 상황 때문에 화를 냈더니 어, 왜 그냥 참아, 그러니까 내가 잘못해서 화내는 게 아닌데 왜 상황 때문에 화를 내냐고 하더라고요.
음,
그래서 그때 진짜 약간 머리를 한 대 딱 맞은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. 아, 진짜 이게 그러면 안 되는 거였구나.
음.
그걸 안 되는 거였다는 거를 인지 안 거예요.
음.
아,
그래갖고 진짜 막 이렇게 아무리 뭐 답답하고 좀 짜증나고 춥고 뭐 이런 상황이어도 화 안 낸다는 건 진짜 저는 되게 막 사람이 됐다 약간 이렇게 생각해요.
음,
진짜.
음.
잘 만나셨네요.
<laughs> 저,
네. 근데 패- 패트님은 좀 어떠세요? 패트님 같은 경우에는 또 잘 참으시는 편인가요?
어, 저는 이제 하루에 그런 기분이 되게 중요한 사람이라서 아무리 이제 상황이 너무 나쁘게 흘러가고 그래도 이제 그냥 어느 정도 거기서 또 재미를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,
그래서 거기에 화를 내기보다는 그냥 뭐 짜증나는 일이 있어도 그냥 넘어가는 게.
음. 아, 두 분이 약간 비슷한 성향이신 것 같네요.
아, 그쵸. 그래서 워낙 둘이 화도 서로 안 내고 잘 싸우지도 않고.
아, 오, 좋다.
음.
저는 요즘에는 그래도 조금 그렇게 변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원래는 막 짜증나, 뭐, 뭐 때문에 뭐가 잘 안 됐어. 그럼 이거 왜, 왜 그래? 이거 일단 해결하고 넘어가자. 약간 막 이렇게 약간 피곤한 스타일.
음,
약간 직장 상사로 치면은 진행보다 막 꼬투리 잡는 거에 집중하는 이런 스타일이었거든요. 연애할 때는.
음,
와, 근데 지나고 보니까 그게 약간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었구나. 꼭, 꼭 짚지 않아도 그냥 흘러가듯이 냅두면 또 그거대로 재미가 있는데.
음, 음, 그쵸.
어, 근데 두 분은 그거를 되게 빨리 깨우치셨네요.
근데 워낙 성격이 <laughs> 다 묻어해가지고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무난하신, 음, 음. 그러니까 두 분이 되게 오랫동안 잘 만나고, 네. 결혼하면 제가 냉장고 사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아, 비싼 걸로 사주세요.
아, 그럼 비스포크 어떠세요? 비스포크.
아, 좋아요, 좋아요.
<laughs> 색깔 골라드리겠습니다. 네. 네, 제가 또 인테리어 관심이 많잖아요. 네. 네, 그럼 오늘 이제 처음 취하라에 오신 처음 커플 분들이신데, 오늘 녹화 어떠셨는지 소감 한 말씀씩 매트님부터.
저는 이런 녹화가 처음이어가지고 굉장히 어색했는데 옆에서 분위기도 잘 풀어주시고 질문도 잘 해주셔가지고 정말 좀 인상 깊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네. 네. 음, 다행이네요. <laughs> 네, 패트님은?
저도 이제 똑같이 그 디제이님,
네, 쏘공, 저 쏘공입니다.
네, 디제이, 네. 아, 쏘공님이 이제 분위기도 잘 풀어주시고 질문도 재밌게 해주셔서 재밌었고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서 또 새롭게 알아가는 부분도 있었어서 되게 의미 있고 재미있었던 시간 같아요.
네. 음, 음, 다행이네요. 저도 이렇게 게스트 분들이 매일 오는 건 아니어가지고 약간 이렇게 진행에 있어서 조금 저도 미숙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두 분이 연말 다가오는 이 연말에 녹음하면서 조금 더 좋은 추억 되셨기를 바랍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먼 길 와주셔서
감사합니다.
아, 가- 저희가 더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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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<laughs> 네.
오늘 십이월 십이일 일요일 저희 취하라의 연말 특집 연톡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번 연톡은 저번과는 약간 색다르게 특집 한 스푼 얹어보았는데 어떠셨나요? 일 부, 이 부로 나눠서 한 만큼 많은 티엠아이 토크를 나눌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올해 연말 지금 옆에 있는 그분과 예쁜 사랑 하시길 바라면서 다 같이 하나, 둘, 셋, 짠!
짠!
예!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음.